자, 안녕하십니까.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 실전투자의 트레이딩 스핀 프로그램 방송의 정원장입니다. 자, 너무 오랜만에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로 돌아왔죠. 바이오의 전반적인 이야기와 함께 셀트리온의 추세 우상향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셀트리온을 매일매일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요. 셀트리온이 최근 캐나다 보건부 알레르기 질환 치료제인 졸레어의 바이오 시밀러 복제약 CTP39의 품목 허가 신청을 완료했다라고 27일 금일 밝혔습니다. 자, 졸레어는 제넨테크와 노바티스가 개발한 항체 바이오 의약품으로 알레르기성 천식, 비용종을 동반한 만성 피부 비부비동염 만성 특발성 두드러기 치료제로 사용되는데요. 자, 올해 상반기에는 유럽과 국내에서 CT-P39의 허가 신청을 완료했으며, 자, 미국 등 국가에선 순차적으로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노바티스의 알레르기 치료제 졸레어는 지난해 매출액이 무려 5조 원에 달하며 블록버스터 의약품의 최대 판매 지역인 미국에서의 경우 2025년 특허 만료를 앞두고 있는데요. 셀트리온은 올해 5개 제품에 대한 글로벌 신청 허가를 했으며 2025년 내 기존 출시 제품이 6개 포함해서 약 11개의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확보하게 될 예정입니다. 5개 후속 바이오시밀러의 파이프라인을 확보한다면 전체 50조 규모에 달하는 신규 시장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자, 이미 출시된 6개 제품에 50조 시장까지 더하게 되면 11개의 바이오시밀러 포트폴리오의 전체적인 대한 글로벌 시장 규모는 약 1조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야, 대단하죠? 셀트리온 그룹의 서정진 회장은 자, 현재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 준비 중이며 자, 6개월 내 셀트리온 제약과도 합병을 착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년 예상 매출이 3조 5천억으로 향후 매출과 이익 모두 다 매년 50%씩 성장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자, 2025년 회사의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이 3조 원에 이를 것이라고 언급한 만큼 앞으로의 셀트리온의 성장 및 주가의 흐름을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오늘의 이 캔들을 보시게 되면 2024년도를 기약할 수 있는 우상향 패턴의 현재 주가의 흐름에서 여러분들에게 뭐 하나 뭐 헌집 잡을 건 없습니다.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꾸준히 들고 가신다면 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셀트리온 2024년 목표가 25만 원에서 최대 30만 원까지도 내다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2024년에는 셀트리온의 제2의 전성기를 좀 맞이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 해 고생하셨고요. 2024년 1월 달에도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자, 셀트리온의 중요한 셀링 포인트를 읽어주는 남자로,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셀트리온을 매일매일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고 같이 숨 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사랑하는, 셀트리온을 사랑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